플레이할 게임은 다이시 카드입니다. 상대방은 40이고요. 상대 먼저 합니다. 자, 저는 꼴찌 나중에 하겠습니다. 오, 25점. 자, 굉장히 높은 점수인데요. 자, 25점. 자, 거의 뭐 최고 점수에 해당되는, 자, 30점이 가장 큰 점수인데 근접한 점수를 얻었습니다. 자, 7점 차이나 벌어졌어요. 자, 매턴 이렇게 점수 차이를 좀 벌리면 한 턴 뭐 15점 이상 차이를 벌려두면 안전하게 뭐 무리 없이 승리를 거둘 수 있겠죠. 자, 저는 상대보다 먼저 100점을 얻으면 됩니다. 자, 저는 상대보다 먼저 100점을 얻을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아이코, 점수가 또 최악으로 나오네요. 주사위 다시 굴리겠습니다. 다 다시 굴리겠습니다. 너무 안 좋게 나왔네요. 10점. 참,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laughs> 자, 35대 27. 저는 이제 한 장밖에 안 남았죠? 자, 한 장밖에 안 남았고 상대방은 3장 남았네요. 자, 얻을 수 없어요. 자, 35점 얻고 턴을 넘기네요. 참 너무했네요. 상대 턴입니다. 자, 상대방도 이제 덮고 상대 턴을 마무리 지어야 하니까, 자, 저는 이거 얼리면 되겠죠. 자, 이때 빨리 앞서가야 됩니다. 자, 17점 얻을게요. 자, 상대방은 50점, 저는 52점 됐고요. 상대방은 이제 두 턴 남았는데, 어우, 상대방도 썩 좋진 않네요. 자, 이 세 장으로 100점 만들 수 있을까? 자, 쉽진 않겠죠. 자, 요 세 장으로 100점 만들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재굴림 했고요. 자, 4466. 자, 좋지 않아요. 어우, 9점 얻었어요. 자, 9점 얻었고요. 참, 저도 큰일 났네요, 이거. 자, 같은 걸로 다시 굴려야 되겠네요. 다 다시 굴리겠습니다.
자, 66 나오든지. 자, 10점. 참. 다시 굴리겠습니다. 너무하네요. 자, 6644 그나마 낫네요. 점수 획득. 요거 20점. 자, 저 한 장 초기화 하고요. 자, 제 턴이죠. 자, 안 됐네요. 자, 저 건너뛰겠습니다. 확정. 자, 상대방. 자, 상대방 차례 하면 되죠? 자, 18점. 자, 16점, 12점. 자, 16점 점수 획득 하나 올리고요. 84. 자, 이번에 상대가 100점을 얻지 못하면 제가 100점을 얻으면 됩니다. 저는 16점만 얻으면 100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있기 때문에 제가 100점에 도달하면 제가 승리합니다. 자, 안 됐고요. 자, 1, 4, 5, 6. 재굴림. 5, 5, 4, 4, 18. 안 되네요. 15, 92점. 자, 20점 저는 얻으면 됩니다. 점수 획득 20점. 자, 20점 얻으면 끝이 납니다. 104 대 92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자, 2인플 다이시 카드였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